북한 함흥 출신의 탈북민인 국민의힘 박충권 의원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연구했었던 엘리트 연구원 출신인데요. 특이한 이력과 함께 1986년생으로 22대 국회의원 중 젊은 피에 속하는 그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최민희 위원장을 향해 이틀마 귀원장이라며 거침없이 불만을 토로하는가 하면 현재 거대 야당은 마음에 안 들면 탄핵으로 겁박하여 길들이겠다는 것이냐며 다소 거칠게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박충권 의원은 이재명 대표 한 사람 살리겠다고 이 일들을 해온 거 아니냐면서 한 사람을 방탄하기 위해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냐고 더불어민주당을 향한 날선 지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오늘 정말 아주 중요하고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고자 합니다. 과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괜찮은가? 엄청난 위기 앞에서 정말 망국을 향해 가는 문턱에 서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 스스로가 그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이렇게 무기력하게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계엄 이후로 우리 경제는 급격히 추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 세계가 지금 대한민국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과연 이 대한민국이 계속해서 신뢰할 만한 국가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유진영의 선진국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 국가인가? 이런 우려들이 우리 지금 경제와 경기에 반영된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장관님, 혹시 2019년에 YTN에서 방영됐던 드라마가 있는데 지정생존자라는 드라마입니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제가 드라마를 안 봅니다. 그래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TVN. 네. 아, YTN이 아니고 TVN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네. 내용은 국회의 폭탄 테러로 대통령과 국무총리까지 사고를 당하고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지정되는 그런 스토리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하고 몹시 흡사합니다. 무차별 탄핵과 계엄으로 일어난 일입니다. 22대 국회에 들어와서 민주당은 22차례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자기들 뜻을 따르지 않는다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탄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일부 민주당 의원께서는 SNS에 욕까지 하셨습니다. 한때 그래도 노무현 정부 때 총리까지 지내신 분인데 애정 표현일까요? 이대로라면은 민주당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이어서 경제부총리, 사회부총리마저도 탄핵시킬 것 같은데 정부 조직법상 그 다음 권한대행 누군지 아십니까?
예, 저라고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유상임 장관님입니다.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정말 최악의 흑역사로 기록될 역사의 한 페이지의 중간에 있습니다. 장관님, 과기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게 되는 이런 초유의 사태는 발생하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탄핵은 국회가 가지는 헌법상의 최후의 수단입니다. 그러나 22대 국회에서 탄핵이라는 이 최후의 수단이 거대 의석수를 가진 민주당에 의해서 국무위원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처단하는 정말 남루한 칼로 전락했습니다. 이 무단칼에 대한민국 정부, 행정부가 초토화되고 무정부 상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지탱하는 삼권 분립상의 헌법기관들입니다. 어떤 기관도 다른 기관 위에 군림할 수가 없습니다. 비상계엄도 헌법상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만, 그러나 절대로 현실에서는 쉽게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탄핵이라는 수단도 대한민국 국회가 가지는 최후의 수단인 만큼 함부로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계엄은 멈췄습니다. 여야 동료 의원분들의 헌신이 있었음을 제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로 대통령이 직무정지되면서 192석을 가진 거대 야당이 정말 브레이크가 없는 폭주기관차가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회라는 입법기관의 이런 무차별 폭고, 행정부는 정말 힘 한번 제대로 쓰지 못하고 속수무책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정마비라고도 말할 수 없고 국정붕괴입니다. 붕괴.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행정부는 이러한 입법부의 폭고에 어떻게 저항할 수 있는 수단이 있습니까? 어떻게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네, 뭐 저항할 수단이 뭐 특별히 뭐가 있겠습니까? 단지 정치와 이쪽 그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정책을 위주로 하는 행정부와는 조금 분리를 해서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국정마비는 결국 우리 국민 모두의 피해로 돌아갈 거고, 그것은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정치하신 분들, 그리고 행정하는 모든 사람들의 책임으로 귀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무너뜨리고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악법들이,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수많은 악법들이 무더기로 통과될 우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좋습니다. 일례로 우리 과방위에서도 지난번에 우리 여당이 필리버스터까지 하고 대통령이 거부권까지 행사했던 방송사법을 재추진에 이어서 또 재추진하고 있습니다. 김태규 직무대행님, 어제죠.
예.
이소위에서 방통위 설치법 개정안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그중에는 방통위 직무를 대행하는 자도 탄핵 소추 대상에 포함하는 그런 조항이 추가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발의됐던 방송사법보다 수위가 더 세졌죠. 그리고 방통위원 전체 5명 중에 4명 이상 출석해야 회의를 열 수 있도록 의사정족수를 규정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방통위 입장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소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4인으로 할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의결이 무력화되는, 의결이 불가능한 사태가 자주 초래될 수 있다라는 말씀드렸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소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